안녕하세요. 마이크 크래프트입니다. 모두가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 정성을 다하죠. 그러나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은 한밤에 보이는 정원의 모습에는 관심을 두지 않아요. 자, 조경 조명기구를 설치해 밤에도 정원을 아름답고 안전하게 밝혀보세요. 이웃의 부러움이 한층 더 커지겠죠? 조경 조명은 설치하기도 쉽고 유지비도 저렴하죠. 스포트라이트로 특정 장소를 비추고 floodlight로는 넓은 장소를 비출 수 있죠. 다양한 종류와 여러 모양의 조명기구로 여러분 정원을 멋있게 바꿔보세요. 로우스에서 아주 놀랄만한 조명기구를 발견하실 수 있답니다. 현관 조명은 보도와 자동차 진입로를 밝히고 길가 조명은 정원길을 은은히 비춥니다. 위쪽과 아래쪽 그리고 측면 조명들은 나무나 조형물을 멋있게 연출해주죠. 눈에 띄지 않게 설치된 well light로 나무들과 관목, 가옥은 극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냅니다. 조명을 설치하기 전 그 효과를 확인하는 좋은 방법이 있죠. 친구분의 도움을 받아 스포트라이트와 floodlight 기능이 있는 flashlight를 조명을 설치하고 싶은 곳에 비춰보세요. 가장 잘 어울리는 조명은 어떤 것일까요? 분위기를 살려주는 각도는요? 아, 조명이 이웃집 창까지 비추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정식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감도를 그리세요. 나무, 울타리, 진입로, 보도, 정원 등 중요한 건 모두 그려놓고 조명장치 위치를 정합니다. 다음은 조명기구를 정하는 것인데 태양열, 저전압, 고전압 등이 있죠. 고전압 조명은 광고용으로 전문가가 설치해야 됩니다. 정원을 아름답게 보이려고 조명을 설치하신다면 태양열 조명을 선택해보세요. 배선 작업이 없이 빨리 설치할 수 있으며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하지만 안전과 보안이 중요하다면 저전압 조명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태양열 조명보다 훨씬 밝고 저장된 태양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디아이와이 작업으로 적합한 간단한 저전압 조명인 조명 키트를 설치해보세요. 이 조명 키트에는 보통 조명기구 여섯 개에서 열두 개, 전기 케이블, 커넥터, 그리고 조명기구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 로스에는 다양한 조명 장치가 많습니다. 좀 더 세밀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구성 부품을 따로 구입해서 원하는 조명 장치를 조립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안전에 관한 것부터 시작하죠. 만약 전기 관련 지식이 부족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땅을 파기 전에 전문가에게 송전선이나 가스관의 위치를 표시하게 하십시오. 팔일일로 전화 걸면 현지 전력회사와 연결되어 무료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설치하려면 다양한 조명장치와 전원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커넥터 캡과 절연 테이프도 있어야겠죠. 이백 와트 이상이므로 십이 게이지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이백 와트 이하인 경우에는 십육 게이지 케이블을 사용하세요. 또 날이 평평한 각삽 또는 가든 해저, 다용도 칼, 와이어 커터, wire stripper, screwdriver, 작업용 장갑도 필요합니다. 전원장치용 나무 기둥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필요한 전원장치의 크기를 정할 때는 모든 조명의 총 전력량을 계산합니다. 이 전력량은 전원장치의 전력의 칠십에서 백 퍼센트이어야 합니다. 현재 총 사백오십 와트지만 육백 와트 모델을 사용하겠습니다. 설치 규모가 큰 경우에는 하나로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먼저 마당에 콘센트 위치를 정합니다. 실외 콘센트는 모두 누전 차단기인 지에프씨아이 콘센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습기가 많은 곳에서 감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원장치를 실외벽이나 나무 기둥을 세워 부착하십시오. 제조업체의 지침에 따라 조명기구를 조립합니다. 그 다음 조감도를 보고 조명기구를 최종 위치에 놓습니다. 케이블을 배치합니다. 케이블에 구멍을 뚫어 내부 전선과 연결이 되도록 케이블 커넥터 캡으로 각 조명기구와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조명기구 설명서대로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점검합니다. 날이 평평한 각삽이나 가든 에저로 컨트롤 박스부터 케이블 선로를 따라 최대 삼 인치의 깊이로 좁은 도랑을 팝니다. 그리고 각 조명기구를 세울 곳에 수직으로 구멍을 판 다음 케이블을 도랑 안으로 눌러 넣습니다. 조명을 세울 곳에 조명기구를 살짝 눌러 박아 위치를 잡아주세요. 제조업체의 지침에 따라 케이블을 전원장치에 연결합니다. 필요하다면 전선 양 끝에 절연체 사분의 삼을 벗겨내어 두 단자 나사에 각각 연결합니다. 저전압 케이블은 대부분 끝이 벗겨져 있어 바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전원장치를 콘센트에 연결합니다. 조명이 모두 켜졌는지 확인하고 조명 방향을 조정한 후 땅에 잘 박아 마무리합니다. 도랑을 메웁니다. 컨트롤 박스에 자동 on and off 설정을 합니다. 자, 이제 새로워진 정원, 아름다운 밤 조경을 여유롭게 즐기세요. 더 많은 home improvement 프로젝트를 로우스 닷컴 슬래시 코리안 how to video에서 만나보십시오.